씨발 바빠 뒤지겠는데. 아, 씨발. 밥을 좀 먹고 갈게요. 그리고 지금 오토바이 배터리는 챙겨왔거든요. 이따가 저녁 다 돼서 이제 저녁 피크타임 때 비가 안 오고 또 땅이 마르면은 오토바이로 또 하도록 할게요. 콜을 하나 받았는데 이게 한 15분짜리였어요. 그래서 오는 길에 잡고 지금 도착해서 한 2분 돼가지고 갔더니 주소 얘기하니까 이거 취소한 건데 이러더라고요. 또 저번처럼. 아, 나 참. 2분 남았는데 그래서 취소했다가 조금 전에 다시 주문을 했대요. 그래서 한 8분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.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뭐예요, 이거? 이런 거 아시는 분 있어요? 취소를 했으면 없애야 되는데 그대로 놔두고 좀 전에 다시 전화 와가지고 예약된 거다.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. 지금 기다리고 있는 콜 뺏겼어요. 상황실에서 전화하는데 <clears throat> 모르고 있었나봐요. 그래가지고 다 얘기해줬죠. 여기서 이제 대기하라고 했다. 다시 이렇게 한 거다. 8분 걸린다고 했다. 이렇게 하니까 이게 상황실에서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두 번이나 전화. 아, 씨, 다시 가야 되잖아. 아니, 이런 걸 따로 싸줬어요. 이거, 씨, 내가 깜빡 해가지고 다시 갖다 줘야 돼. 아, 씨, 야, 똑같네. 아니, 이거 큰 봉지에다가 같이 묶어주면 얼마나 좋아. 아, 이거 국물 하나 때문에, 씨발. 아, 이제 하나만 더 하면 10개 채웁니다. 10개. 이런 것도 없네. 그거까지 하면 20개 채우지 않겠어?
아까 몰래 던킹도너츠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던킹도너츠가. 그래서 오늘 솔직히 지금 저는 항상 마이너스로 시작하잖아요. 밥 먹으니까. 아까 7,000원짜리 밥에다가 밥 한 공기 추가해가지고 8,000원 마이너스로 시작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있는데 던킹도너츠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했어요. 근데 하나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. 먹고 싶은 종류도 되게 많은데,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씨, 먹자고 씨, 먹자고 하는 거. 그래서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세 개를 1,500원짜리를 세 개를 이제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
돼지 같은 놈.
물에다 먹었어요. 물에다 먹었는데 카드 이렇게 쓴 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딱 보니까 나라에서 나오는 거 돈 그걸로 결제됐더라고요. 25만 원인가 받았거든요. 그래서 잊고 있었어요 또. 그래서 꽁돈 들어온 거 막 살짝 기분이 좋긴 했는데, 코로나로 장사 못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생각하면은 또 고맙지도 않아요 또. 아 씨발, 물 한 통 샀는데 가맹점이 아니래 씨발. 아, 이런 데서 딱 삼겹살 구워 먹으면 씨발. 아니 무슨 현금이 지금 배달이 지금 4개가 좀 걸려 있는데 다 현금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안 가려고 그래 사람들이. 현금 막 100원 단위로 나오니까 안 가고 싶은 거지. 아, 그나저나 되게 추워가지고 지금 한파 왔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도로는 지금 괜찮은데 오토바이 못 타겠어요. 추워. 지금도 추운데 오토바이 타면 더 춥잖아요. 지금 어디 가냐면요, 화장실 찾고 있어요. 추우니까 화장실 더 많이 가야 돼. 쟤는 반바지 입고 다니네. 아휴. 아까 반바지 입고 저기 배달대행 가는 사람 봤다니까. 대박.
으이씨. 지금 한 곳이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10분을 기다렸어요. 오버해서. 근데 나랑 같이 온 사람이 있거든요. 그 사람 건 줄 알았는데 제 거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존나 열받아가지고. 나는 지금 하나 하고 있잖아요. 하나. 하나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지금 다른 거 묶었나 봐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못되면은 취소를 해야 돼요. 그럼 또 수수료 1,000원 물잖아. 어? 비 온다. 하... 손님 홀에 손님도 꽉 차고 아주 난리가 났어. 제 오토바이인가 보네. 이번 콜만 완료하면 20콜입니다. 오늘 되게 행복한 날이네요. <laughs> 진짜. 와, 20콜 했다고 이렇게 행복할 줄이야. 여기는 관공서인데 전기타 공공 인프라 카드가 안 먹혀요. 아, 한파 못하더니 정말 춥네요. 지금 겨울 같아요, 겨울. 물론 겨울은 더 춥겠죠, 이거보다. 아, 오늘 찬바람을 좀 맞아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가지고 차에서 아까 좀 자고 지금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아, 다 추워, 다 추워. 졸라 먹음직스러워 보이네. 씨발.